그럼 이제 문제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이제 보도록 하실 건데, 자, 1번 문제를 보시면은, 자, 여기 김 교사는 유치원에서 매일 놀이 시간을 마친 다음에 스스로 장난감을 정리하도록 하는 거죠. 스스로 사용한 장난감 정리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차례 지키는 법, 이런 것들을 이제 배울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요건 어떤 겁니까? 사회생활 접근법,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은 이제 장난감 정리하고 이러면서 사회생활에 필요한 그런 습관이나 기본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답에 보시면은, 자, 이거는 사회생활 접근법. 왜냐하면 기본 생활 습관과 사회적 기술 발달을 중시하는 사회생활 접근 방식이기 때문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냥 설명하라고 했는데, 자, 요거 요약한 걸로 좀 보시는 게 좋겠죠. 우리가 많이 봤으니까. 자, 요약한 거 보시면, 자, 사회생활 접근 방식이에요. 첫 번째 사례는. 그래서 요거는 장난감을 정리하면서 협동심과 책임감, 뭐 이런 것들을 기르게 하고 있고, 일상생활 속에서 사회적 기술을 잘 배우는 것이기 때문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도 앞에는 조금 이게 좀 길게 써놨어요. 이해가 가시게. 근데 요 정도만 써도 이제 답이 되겠습니다. 답에 이제 이런 키워드들을 많이 넣으시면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례를 보시면은, 자, 이 교사는 근처 소방서를 방문해가지고 체험학습을 했어요. 그래서 소방관의 역할에 대해서 사전 설명도 미리 해주고, 그다음에 불을 끄고 구하는 모습도 볼 수 있게 해주고, 그다음에 여기 어떻게 돼 있어요? 애들이 소방차에 타보기도 하고, 직접 소방차 만져보기도 하고, 우리 동네 소방관들과 대화해보기도 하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진짜 우리 동네를 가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은 직접 환경 접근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이들이 여기 보시면 소방서 방문을 통해서 직접적인 사회적 경험을 했죠. 근데 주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사회관계 영역의 하나의 주제인 직업의 역할, 요것들을 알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이거는 사례하고 이 직접 환경 접근법이 뭔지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같이 설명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사회적 경험, 이런 거 들어가야 되겠죠. 지역사회, 답에 이런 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지역사회, 사회적 경험, 뭐 직업, 뭐 이런 게 이제 들어가면 좋겠죠. 키워드로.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박 교사는 아이들에게 세배 예절을 가르쳐 주었어요. 이거는 이제 전통놀이인 윷놀이도 체험하고 설날의 문화적 의미를 느끼게 해줬다. 여기 동그라미 3번에 그렇게 이제 사례가 예시가 되어 있잖아요. 이런 활동을 통해서 유아들은 전통문화와 예절의 중요성까지 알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공휴일 접근 방식입니다. 왜냐하면 공휴일 접근 방식은 설날과 같은 그런 공휴일을 활용해서 얘네들이 이제, 그러니까 뭐예요? 이 접근법의 특징도 앞에 어느 정도 쓰고, 그 다음에 이 수업 사례가 왜 이 접근법하고 매칭되는지 요 얘기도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서는 전통문화와 가족 이런 것들을 배우도록 하는 것이죠. 세배 가르치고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이 답에 들어가야 되는 키워드는 세배, 설날, 전통 뭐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세배 예절, 설날, 전통 뭐 이런 게 들어가면 공휴일 접근 방식이라고 설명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4번에 보시면 서교사는 지도를 활용한 수업을 했어요. 자, 요거 이제 한번 보실까요? 문제 사례를 보시면 자, 여기 있어요. 그렇죠? 서교사는 어떻게 했습니까? 박교사 사례가 이렇게 길었어요. 아까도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렸지만 자, 서교사는 어떻게 했습니까? 지도를 활용한 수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서교사는 먼저 유치원 주변의 지도를 보여주고 동서남부 이런 기본 방향 개념도 설명해 줬어요. 그러니까 지리에 해당하는 주요 개념들이잖아요. 이제 방향에 대해서 위치, 방향, 장소 이런 거 알아야 되잖아요. 자, 그리고 방향을 찾아보는 활동도 하고 교실 안에서 특정 방향에 위치한 물건을 찾아가면서 놀이도 했어요. 이제 수학하고도 사실은 지리 이런 개념들은 관련이 있는데 요건 수학 수업이 아니고 이제 사회 수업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보시면 이거는 어떤 거예요? 자, 요거는 사회과학의 개념을 알려준 거예요. 사회과학 개념, 구조화 접근 방식. 자, 왜냐? 지도를 사용해갖고 지리적 개념, 방향과 위치 이런 게 들어가야 되는 거죠. 왜 이게 사회과학 개념, 구조화 접근 방식인지 또 그리고 이 사례가 왜 사회과학 개념, 구조화 접근 방식인지가 충분히 설명이 돼야 되겠습니다. 지도, 방향, 위치 뭐 이런 식으로 지리학습 뭐 이런 게 들어가야 이제 키워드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회 문화적 환경 접근 방식 이 사례 동그라미 5번 보시면 정교사는 어떻게 했어요? 우리 동네, 우리 마을의 사회 문화하고 연결해가지고 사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요리 수업을 진행했고 정교사는 아이들에게 우리 지역에서 재배되는 농산물. 근데 우리 지역은 감자가 많이 나는 뭐 강원도 지역일 수 있죠. 그래서 감자 농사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감자를 재료로 해가지고 요리도 하고 그 과정에 이제 중간중간에 자꾸 설명도 해주고 뭐 접목해서 수업할 수 있겠죠. 요리 활동이란. 그래서 우리 지역의 자연환경과 문화에 대해서 이해하게 됐다. 요거는 사회문화적 환경 접근이 되겠습니다. 사회문화적 환경 접근. 자, 왜냐하면은 우리 지역 특산물을 활용해갖고 요리 활동도 하면서 지역사회와 자연환경에 대해서 이해를 했거든요. 자, 요리 활동, 지역사회, 자연환경과 문화의 이해 이런 얘기가 이제 들어가면 되겠죠. 지역 특산물도 이제 우리 지역 특산물은 감자이구나 이런 걸 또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6번에 보시면은 윤 교사는 다양한 나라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주간 행사를 열었어요. 다문화 접근법인가 뭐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 여러 나라가 나오니까. 그래서 다양한 나라의 전통 의상도 입어보고 각 나라에서 쓰이는 인사말도 배우면서 그 나라의 인사말로 친구들한테 인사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는 다양한 나라의 문화를 체험하는 다문화 교육 접근 방식이다. 이렇게 알 수 있고, 여기에는 키워드가 다양한 문화, 그 다음에 다양성, 뭐 존중, 차이, 뭐 이런 게 이제 들어가면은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우리가 보셨던 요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문제로 이제 만든 거예요. 자, 그래서 요 내용 이해도 조금 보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유아 사회화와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자, 유아 사회화 관련된 내용들도 좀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내용이 있어요. 사회와 관련해서는 추려놓은 거예요. 사실 더 있는데 추려놓은 거고, 또 필요한 내용은 뒤에서 조금 더 다루기도 했는데, 자, 자아 개념도 우리가 은근히 조금 어렵잖아요. 그렇죠? 자아인식, 범주적 자아, 자아존중감, 정체성. 일단 이걸 다 아셔야 돼요. 그렇죠? 이거 다 아셔야 되고, 사회적 자아 이론도 뭐 있어요. 그렇죠? 사회적 자아라는 게 그게 뭔가 뭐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제임스의 자아 구성 요소, 물질적, 사회적, 심리적 자아가 있고, 자, 자아 개념 발달, 영아기에는 자아인식으로 시작해서 유아 시기에는 범주적 자아 개념, 소유의 개념 이런 것들이 좀 강하게 나타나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자아 존중감하고, 자, 자아 존중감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조절 능력도 굉장히 필요하죠. 자기조절 능력은 사회적 기대나 타인의 감정을 고려한 행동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자, 코스텔릭의 자기조절 능력 발달 단계가 있죠. 요거 묻다 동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코스텔릭의 자기조절 지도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반반 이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외웠었어요. 자, 그리고 정서 조절에는 반응적 통제와 의도적 통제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자기 통제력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구성되죠? 유혹의 저항, 만족 지연, 충동 억제. 이런 게 이제 중요하고, 그다음에 유혹에 저항하는 능력, 즐거움을 뿌리치는 거, 요게는 자기 이탈, 언어적 자기교시 전략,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유아 시기에 만족 지연 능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고, 충동을 억제하는 능력도 이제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자의식이라고 하는 거, self-conscious emotion이라고 하는 자의식이 있는데, 자, 이거는 부끄러움, 당혹감, 죄의식 이런 것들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 자기 자신에 대한, 자기 자신이 했던 행동에 대한 자신감이라든지 아니면 부끄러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민감하게 느끼는 거예요. 그전에는 뭐 어떤 뭐 아무 생각이 없으니까 뭐 자의식 같은 게 뭐 내가 했던 거 뭐 자랑스러워, 이거 부끄러워 이런 생각을 안 하는데 이제 유아 시기가 되면서 자의식이 발달해 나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요약이 되어 있고 다시 요약과 예시까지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자아 개념. 자, 자아 개념이 나타나는 예시. 자아 개념 안에는 사실은 이제 자아인식과 자아존중감 이런 것들도 이제 들어있는 거잖아요. 거울을 보면서 내 머리카락은 갈색이구나 이렇게 인식하는 거, 이런 것도 이제 자아 개념에 들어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자아인식은 나하고 엄마하고 별개구나 아는 거, 요거 자아인식이고, 자, 자아존중감이라고 하는 것은 평가적 속성이에요. 아, 내가 그린 그림 진짜 예뻐요. 뭐 이런 거 이제 될 수 있고요. 거울자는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거울자라고 하는 것은 타인의 반응에 따라서 나의 사회적 자아가 형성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부모님의 칭찬을 듣고 더 열심히 과제를 하는 거예요. 아, 그래, 엄마가 나를 이렇게 과제 잘하는 사람으로 생각하는구나. 잘해야지. 막 이렇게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는 거예요. 자, 얘네, 친구들이 놀이에 초대하지 않으니까 자신을 부정적으로 인식하기 시작하는 거. 자, 이런 것들이 이제 거울 자아입니다. 자, 범주적 자아 개념이 있고, 그다음에 자기조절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 기대와 다른 사람이 나에게 기대하는 것, 타인의 감정 이런 것들을 모두 고려해가지고 자신의 행동을 조절하는 것이 자기조절 능력이에요. 자, 예를 들면은 화가 났지만 친구를 때리지 않고 말로 표현하는 거예요. 주변에서 다 보고 있거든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유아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친구와 나누어서 사용하는 거예요. 내가 갖고 놀고 싶지만 친구 보니까 갖고 놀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친구의 기대에 맞게 이번엔 네가 써. 이렇게 하는 거. 자, 이런 것들도 이제 자기조절 능력의 하나의 사례입니다. 자, 자기 통제력도 있고, 그 다음에 유혹에 저항하는 능력 보시면은 유혹에 저항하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바람직한 수행을 위해서 일시적인 즐거움을 가져다 주는 것에 대해서 유혹을 뿌리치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은 좋아하는 과자가 있지만 밥 먹고 나서 먹으려고 참는다. 엄마가 시켜서. <laughs> 그렇죠? 그다음에 유아가 놀고 싶지만 부모님 말씀대로 정리정돈부터 먼저 하고 나가서 노는 거예요. 자, 유혹을 저항하는 능력. 자, 만족 지연 능력. 요거는 보다 큰 만족과 보상을 얻기 위해서 순간의 즐거움을 억제하는 건데, 예를 들면은 용돈을 모아가지고 지금 뭐 다 써버리지 않고 더 큰 장난감을 사기 위해서 지금 좀 참는 거예요. 자의식. 자, 자의식은 부끄러움, 당혹감, 죄의식, 시기심, 자부심 이런 감정을 인식하는 거예요. 내 감정에 대해서 내가 아는 거예요. 아, 지금 부끄러워. 부끄러운 감정. 부끄러워. 나 잘못했어. 창피해. 이런 거 아는 거예요. 자, 유아가 실수를 한 다음에 미안해. 이렇게 죄책감을 표현하는 거. 이런 것도 자의식의 표현이에요. 자, 그 다음에 과제를 수행한 다음에 너무 잘한 거예요. 다른 애들 다 못했는데 나만 한 거예요. 와, 나 정말 잘했어. 이런 자부심을 표현하는 거. 이런 게 이제 자의식의 표출이기도 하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이제 문제로 구성을 했어요. 자, 그럼 지금까지 본 내용들을 이렇게 문제로 구성해서 한번 보시면은 우리가 지금 10가지를 공부를 했잖아요. 그래서 10가지를 다 사례로 구성했어요. 근데 사실은 그 아까 10가지 사례 순서대로 쫙 구성을 해놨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아, 이게 이런 뜻이었구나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10가지를 모두 다 쓰는 거예요. 문제는. 자, 문제 보시겠습니까? 문제는 1에서 10번 사례에 나타난 유아의 사회화와 관련된 요인을 사례와 관련지어서 설명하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제가 좀 전에 10가지 설명해 준 게 전부 사례로 다 나와 있고 요걸 이제 답으로 쓰셔야 됩니다. <laughs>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문제를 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요 사례를 좀 보실게요. 자, 동그라미 1번입니다. 우리 이제 아까 봤던 순서대로 딱 돼 있어가지고 이제 어렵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아, 요거 이제 자아 개념 뭐 이런 거죠. 그래서 민수가 어떻게, 민수, 요 자아 개념 뭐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민수가 민수가 운동장에서 나는 정말 빠르게 달릴 수 있어. 뿌듯해하고, 뭐, 친구가 다른 친구들보다 나는 달리기를 잘한다고 생각하고, 뭐 이런 건데, 뭐 자아 존중감을 포함하는 그런 자아 개념, 이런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아 존중감으로 설명하셔도 좋고, 자아 개념의 발달로 설명하셔도 괜찮습니다.